날이 밝으면에
술게임인가요?
날이 밝으면 네, 네, 이거 뭐 어떻게 연결된 단어죠? 의사가를 보면,
아, 오타예요. 가사를 보면.
그죠?
네.
네, 되게 힘들었는데 날이 밝으면의 가사를 보면 난 잘 알고 있어. 이런 결말을 지겹도록 보아왔지. 다시는 겪지 않을 거야. 이런 끝을 알면서도 왜 또 믿고 말았을까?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. 의신과 같은 사람을 이전에도 만난 적이 있는 건지.
의신과 같은 사람을 만나지는 않고 저에게 뭐 다가왔던 사람들은 있었다고 생각하고 어쩌다가 마주친 사람들도 <clears throat> 뭐 인간적으로 다가온 사람은 있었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가까이 오고 나를 알게 되고 도망친 사람이 태반이었다는 거죠. 그리고 그 자체를 이해하려고 했던 사람은 없었다고 생각해요. 다 가까이 와서 나를 알려고 했을 때, 진짜 나를 봤을 때 도망가거나 소문을 내거나 나를 이해하는 척을 했던 거죠. 근데 의신처럼 나와 같은 존재를 만든 건 저는 완성한 건 처음인 거라고 생각해요. 예. 처음이고, 하지만 물었을 때 해보려고 했는데 내 피를 먹지 않아서 죽었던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
좋네요. <laughs>
그래서 의신과의 제 나를 마실 때도 저는 굉장히 막 거의 뭐 잡잖아요. 잡는데 내 피를 마시지 않고 죽어가는 의신을 보면서 두려움이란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너 이러면 죽어. 너가 죽으면 안 돼 라는 느낌? 네. 그래서 이전에도 만난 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의신 같은 사람은 없었어요. 근데 나와 이렇게 호기심에 온 사람들은 있었다. 하지만 다 떠났다. 결국엔. 그렇죠. 그렇습니다.
예. 자, 우리 또 세중 배우님께.